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삐우. 개꿀잼. 확시 봐주세요. 확시 봐주세요. 어? 확시, 확시 하나? 오케이, 여러 명이 있을 때 하자. 여러 명이 있을 때 하자. 아니, 한 명 말고, 한 명 말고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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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데려가, 더 데려가. 한 명만 있으면 안 돼. 어, 나 죽어! 야, 안 돼, 안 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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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몰라. 이거 혹시 몰라, 이거. 임포스터일 수도 있어. 얘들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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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얘들아. 아니, 산소보다 내 확시를 먼저. <laughs> 아무도 나에게, 놀랍게도 누구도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다고 한다.
철저히 혼자 버려진들.
<laughs> 놀라울 정도로. 놀라울 정도로. 관심 좀, 여러분 관심 좀. 저기요, 관심 좀 주세요. 관심, 관심 좀, 관심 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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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관심, 관심.
혼자 버려진들.
놀랍게도 누구도 확실히 봐주지 않았다고 한다. 에라이씨! <laughs> 아무도 안 봐주는 거 그냥 혼자 내린다. <laughs> 어, 잠깐만. 느낌 이상해. 느낌 이상. 어, 아, 아, 언제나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 않아. 음, 어디 한번 구경 좀 해볼까? 어, 근데 왜 이게 맛있어 보이냐? 이렇게 죽으면 고기 같고 이렇게 뼈다구고 나와 있는데 이대로 구워가지고 숯불 바베큐 해 먹으면 개꿀 맛일 것 같이 생겼냐?
하나로 뭉쳐지라!
빰빠밤 빰빰.
미션 성공.
아, 미션 성공! 아싸, 목표 달성이다. 이거는 나는 이득이야. <laughs> 나도 확시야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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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사람들이. 어, 시청자들이 알아. 나도 확시였어. 누구도 확시를 봐주지 않았다고 한다. 나 확실하니까? 나 시민이야. 나 확시거든. 누구도 확시를 봐주지 않았다고 한다. 아무도 못 봤다고? <laughs> 무슨 소리야. 다들 시청자들이 봤다니까? 아무도 봐주지 않아. 확시 누구누구 있어요? 했는데 아무도 안 봐줌요. 아, 나와 같은 존재가 여기 한 명 더 있구만. <laughs> 노랑? <laughs> 정치하는 거 봐. 노랑? <laughs> 이거 너무 <laughs> 이분 초보신데 너무 너무 소심하게 몰고 간다. 어, 그럼 노랑으로 가져가 아니라 노랑? <laughs> 이거 봐봐라. 아무 말 안 하고 있다. 나 시민님 한마디 했거든 아까 위에서. 그러고 나서 두 번째 마디가 노랑. <laughs> 삥. 아, 이건 흰색은? 흰색은 아니죠. 아닌 걸 너무 많은 사람들이 봐버렸죠. 다 지금 고치러 안 가. 지금 이게 더 우선이야. 지금 다 고치러 안 가고 있어. 늦게 나가는 사람이 임포스터일걸? 나도 봐줘 이거 아니야? 이 임포스터 녀석. 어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네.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이 살아있으니까 죽일 수가 없네. 목격자가 골목마다 있어. <laughs> 이거는 씨씨티비가 골목마다 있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함부로 사람을 해하기가 어려운 거죠. 아니 근데 나는 어떻게 그렇게 잘 잡았대? 내가 너무 따로 다녔다. 와, 이거 지렸. 이거 다. 오오오, dead body? 드디어 찾았어요. 근데 봐봐, 두 명인데 한 명만 죽이고 있지. 한 명이 지금 너무 숨기고 있어 본인을. 자, 이 중에 숨어 있어야 돼요. 이 주황하양 확실하고 말한 사람인 사람이 초록이가 사실 임포스터야지 제일 의심 안 받거든요. 그리고 확시가 없었는데 민트는 파-, 미션 끝이라고 해서 의심을 탈피하고 있죠. 잘하네. 빨강님, 어, 관심 줬다. 큰일 났다. 빨강 당황했다. 이제 빨강 당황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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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하... <laughs> 빨강님 확실히 뭐 있어? 큰일 났다. 빨강한테 관심 주기 시작했다. <laughs> 망했어. 저 시민. <laughs> 저 시민. 별로 변명도 안 해. 그냥 시민이 다야. 나는 시민인데 이게 다야. <laughs> 변명을 안 해. <laughs> 파란색이 찍었다. <laughs> 왜, 왜 변명을 안 하는 거야? <laughs> 말을 안 하는 게 더 웃겨. 범인일까 아닐까? <laughs> 이 사람 임포스터일까 아닐까? 나 그게 너무 궁금해. <laughs> 아니 변명을 좀 해. 지목받았으면. <laughs> 아무 말도 안 해. 아, 빨강 따라가보자. 아, 빨강 따라가보자. 아 진짜 개웃기네 진짜. 아니 근데 진짜 시민이어도 웃기고 <laughs> 임포여도 웃길 것 같아. 내가 미션 좀 늦게 할게 일부러. 그게 맞겠다. 그러니까 의심되는 사람에 대해서 정치를 못해. 어? 둘이네. 둘이 둘 다. 어, 어 그러네. <laughs> 임포였어. <laughs> 임포였어. 아니 아니 세상에 이렇게 멍청한 임포스터가 있다니. <laughs> 아니 진짜 개웃기네 이거. 와 진짜. 와 소름 돋네 소름 돋네 진짜. <laughs> 빨강 빨강이 <laughs> 임포였어. 전기실에. 어 이제 말한다. 말 별말 안 해. 전기실에. <laughs> 지금 타겟이 빨강으로 지목되고 있다. 리포 직전에. 어. 자, 보라색이랑 주황색. 누가 임토스터임. 토스트는 집에서 드시고요. <laughs> 당황했다. 뭐라고 해야 될지 몰라. <laughs> 아, 아 너무 귀엽다. <laughs> 지금 사람들이 다 빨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변명은 안 해. 그냥 딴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 변명 안 해. 알리바이 증명할 생각 없어. <laughs> 자, 다 각자 알리바이 말씀해보세요 하면서 진행하고 있잖아. 지, 진행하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누가 임토스터임 <laughs> 이러고 있어. 계속 빨강 어딨냐고 물어보고 있는데.
아, 아, 임토스터 잘했습니다. 무설탕 왕국 임포스터가 아니라 임토스터였습니다. 아, 잘했네. 근데 자, 나름 잘했어. 의심 하나도 안 했어. 솔직히 초반에 아무도 관심 안 줬기 때문에. 어, 잘했어. 어, 너무 잘했어. 어, 레전드야. 빨강. 음. 너무 잘했어. 임토스터. 아, 새로운 직업이 있었네. 여러분들 임포스터 안 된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고 임토스터 하세요. 임토스터. 아! 아! 어? 저 알았음. 자, 그의 추리를 한번 믿어보죠. 저도 알겠는데. 자, 알겠다는 사람이 좀 많이 나왔어요. 어떻게 알지 이걸? 생각이 똑같은지. 저는 하, 아, 저랑 하양 초록, 그리고 파랑 게이지 제가 받고, 빨강이 나 확실히 봐줬는데 빨강은 인포였는데요. 거의 처음에. 안돼! 빨강 테크 타면 안돼! 그, 저, 그 밧줄은 썩은 도가줄이라고! 안돼! 민트야! <laughs> 빨강이는 <laughs> 썩은 도가줄이야! <laughs> 민트 아니면 나 죽여! 아, 초강수 나왔습니다. <laughs> 빨강이를 <laughs> 이유로 되면 안 돼. <laughs> 아, 빨강은 본인 시민이라고만 하지. 어, 시민. 안 돼. 민트님 확실하고 말한 적이 없는데. 아, 끝났어 이거는. 거의 지금, 지금 다 몰아가고 있거든요. 한 명만 투표를 안 했죠? 아. <laughs> 아니야. 웃고 있어. 빨강 웃고 있어. <laughs> 빨강 마지막 채팅 크크. <laughs> 야, 웃으면 어떡해 니가. <laughs> 울어야지. 크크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<laughs> 진짜. 아니, 크크. 쿠쿠루비뿅. <laughs> 빨강 레전드네. <laughs> 어, 아, 민, 민트도 잘했는데. 아, 와. 아, 일단 재밌었으니까. 아, 너무 잘한다. 뭐야, 빨강이 나갔다. 빨강, <laughs> 빨강아, 도망갔니? <laughs> 그렇게 레전드를 찍고 사라졌다고 한다. 아, 만족했네. 빨강이 만족했네. 더 이상의 레전드는 없다고 딱 박수 칠 때 떠났네. 아,
어머 얘, 좋아요는 눌렀니? 좋아요도 안 누르고 뭐하고 있는 거야? 뭐? 구독도 안 눌렀다고? 지금 당장 눌러. Right now.
이렇게 하면은 뭔가 어, 어.